에, 사이모니라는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에, 성전, 성, 어, 성직 매매라는 뜻인데, 에, 중세 교회의 역사를 공부할 때 자주 듣게 되는 단어이죠. 성직 매매는 아, 말할 수 없이 부패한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를 말할 때 항상 나오는 내용인데, 중세 교회에 한때 교황, 추기경, 대주교, 수도원장 같은 고위, 고위 성직은 물론 말단 성직까지 돈을 주고 사는 행위가 만연해 있었습니다. 성직을 많은 돈을 주고서라도 사서 그, 안, 그 자리에 앉으려고 했던 것은 막대한 헌금과 또 궁정의 지원과 또 기타 수입을 관장함으로 성직을 살 때 들였던 돈 훨씬 이상으로 돈을 벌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임명권 등 권력을 가진 고위 성직자들도 어떤 자리가 나면 그 자리를 돈을 주고 팔아서 사적으로 돈을 취했습니다. 이렇게 성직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성직을 팔려는 사람들이 교회에 득실거렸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무자격의 사람들, 아무런 소명이 없는 사람들, 도둑과 같은 사람들, 파렴치한들이 성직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사이모니 혹은 사이모니즘이라고 하는데, 이 불명예스러운 고유 명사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술사 시몬, 돈으로 성령의 능력을 사려고 했던 시몬의 이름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시몬은 큰 기쁨을 누리지 못한 사람, 큰 기쁨을 누리지 못한 불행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도 큰 기쁨을 누리지 못한 시몬입니다. 우리가 계속 사도행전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는 대로 스데반의 순교로 시작된 유대교의 대박해로 사도들을 제외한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흩어짐은 주님의 섭리 가운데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예수님의 대위임령, 지상명령을 실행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흩어진 그리스도인 가운데 빌립 집사는 아무도 찾지 않는 유대인들에게는 버려진 땅, 멸시의 땅, 혐오의 땅, 반이방 세계였던 사마리아 성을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깨뜨리며 찾아갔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함으로 사마리아 성에는 큰 기쁨이 샘솟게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던 것은 복음이, 빌립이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아갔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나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복음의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복음의 능력으로 많은 병자들이 나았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새삼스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전 미문 앞에서 사십여 년 동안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이 다 나음을 얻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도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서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습니다. 빌립 집사도 사마리아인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할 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나았습니다. 이러한 표적과 기사가 사마리아인들에게는 놀랄 일이긴 하지만 성경은 특별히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특별히 기록할 만큼 사마리아인들이 크게 기뻐할 수밖에 없었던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 생각해 보았는데, 사마리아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정말 특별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들에게 차별과 멸시를 받으면서 살아왔습니다. 한국 정서로 말하면 그야말로 오랜 세월 동안 한을 품고 살아왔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빌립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유대인이든 사마리아인이든 헬라인이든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네, 누군가에게 환영받고 사랑으로 환대를 받는 것만큼 큰 기쁨이 없습니다. 빌립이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은 서러움 속에서 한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환영하고 환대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이겠다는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을 보면서 저는 인도의 불, 불, 불가촉 천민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인도에는 크게 네 가지 카스트가, 카스트가 있다고 하지요. 그런데 한 카스트 안에서도 다시 수많은 카스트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실은 수천, 수만 개의 카스트 계급들이 존재합니다. 큰 범주로 네 번째 계급이 수, 수드라인데 천민 계급입니다. 그러나 이 천민 카스트에도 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들이 바로 불가촉 천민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짐승 취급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아, 요새는 이 말을 쓰지 않고 억압받는 자, 파괴된 자, 억눌린 자라는 뜻의 달리트라는 이름을 쓰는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들의 인구는 약 일억 명이고 대부분이 절대 빈곤과 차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이들을 차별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이 제정되었고 또 이들에게 특혜를 주는, 주는 법들, 예를 들어서 공무원을 채용할 때 일정 수를 꼭 달리트들 가운데서 채용하도록 하는 법들이 제정, 제정되었지만 차별은 현실 속에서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들의 침이 땅을 더럽히지 않도록 목에 침을 담는 그릇을 달고 다녔다고 합니다. 또 스스로도 자신의 발자국마저 더럽다고 여겨서 허리에 빗자루를 달고 다니면서 그 발자국의 흔적을 지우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오물을 치우거나 시체를 수습하는 등의 힘든 일, 일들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계급의 사람들과 우물을 함께 쓸 수 없어서 아침 일찍 일어나 먼 곳에 있는 우물에 물을 기르러 갔다 와야만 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들이 그들만을 위한 우물을 파주기도 합니다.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달리트들, 달리트의 사람들 가운데 복음의, 그리스도의 복음이 깊이 들어갔고 현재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달리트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자 위기의식을 느낀 어, 위기의식을 느끼고 그동안 그들을 멸시해왔던 힌두교 지도자들이 그들에 대한 인식과 차별을 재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달리트들에게 복음은 그야말로 아름다운 소식이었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는 소식이었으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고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의 복음은 큰 기쁨의 소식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예배와 찬양은, 그래서 그들의 예배와 찬양은 뜨겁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간절합니다. 사모함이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온도는 사람마다, 민족마다, 나라마다 다를 것인데 사마리아에 임했던 기쁨과 이 인도 달리트에게 임했던 기쁨이 비슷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그 큰 기쁨을 누리지 못한 한 사람이 등장하죠. 그 사람이 바로 시몬입니다. 시몬은 마술사였습니다. 그의 마술이 얼마나 신통했었던지 사마리아 사람들은 시몬을 신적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를 추앙하고 추종할 정도였습니다. America's Got Talent라는 유명한 티비쇼가 있습니다. 이 쇼에 가끔 마술사들이 출연하는데 그들이 펼치는 마술을 보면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신기해도 마술은 눈속임에 불과하죠. 오늘 본문에서 시몬이 마술사라고 했는데 이런 마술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영어로는 magician이 아니라 sorcery를 행하는 사람입니다. 신명기에 요술하는 자가 나오는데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요술은 헬라어로 오이오니조메노스라고 하는데 신적 요술을 부려서 전조, 어떤 일이 생기기 전에 나타나는 일들 혹은 기미를 말해주는 사람, 한마디로 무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당은 미신이 아닙니다. 귀신이 역사하기에 신통력이 있습니다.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아도 속속들이 다 안다고 합니다. 시몬 또한 얼마나 신통했는지 사람들이 그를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의 소유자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길 잃은, 길 잃은 양들로서 하나님에 대해 대단히 잘못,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죠. 어쨌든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시몬을 따르고 추종했습니다. 시몬 자신도 스스로를 큰 자라, 큰 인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할 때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누구의 강요나 강압에 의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자발적으로 시몬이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적어도 그가 옛 삶을 청산하겠다는 결단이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세례 받은 후에 시몬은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면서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권능을 보고 놀랐습니다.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녔다고 했는데 빌립이 가는 곳은 어느 곳이든 따라다녔다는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게 되죠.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이 사마리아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님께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도들은 사마리아인들이 그런 사람들이라는 편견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확인차 오게 되었는데 와서 보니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고 아무도 성령을 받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두 사도가 안수하니 모두가 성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어려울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떤 교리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해석의 차이가 있는데 좀 어렵지만 정리를 한 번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질문은 이런 것입니다. 왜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믿고 세례까지 받았는데 그때에는 성령이 임하시지 않고 나중에야, 나중에 사도들이 안수할 때 비로소 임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중생과 거듭남과 성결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가르치는 신학을 따르는 사람들은 이 본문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사마리아인들이 경험한 첫 단계, 예수님을 믿고 세례받은 것이죠. 이것은 참된 회심이 아니라 가짜 회심에 불과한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것은 단순한 지적 동의였다.
그들은 중생, 곧 새 생명의 시작을 가져오는 성령을 아직, 아직 받지 않았다. 아직 중생, 거듭나지 않은 것이다. 그들은 빌립을 믿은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이 아니다. 그들이 받은 세례는 신앙 고백이 없는 껍데기의 세례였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것은 사도들이 안수 기도함으로 성령님을 받은 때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에 대하여 최초에 보인 반응이 진실한 것이 아니었다거나 가짜였다는 그 어떤 표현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믿음은 진실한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사도들처럼 스데반처럼 빌립의 사역에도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표적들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해서 다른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사도들이 안수 때에 받은 것은 성령의 은사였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들에게 이미 주어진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성령의 특별한 은혜들이 그 절정으로서 덧붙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립이 전한 복음을 사마리아인들이 믿을 때 그것은 가짜가 아니고 진짜 성령을 받은 것이고 나중에 받게 된 것은 성령의 특별한 은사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해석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본문은 사도들이 도착하기 전 성령이 아직 아무에게도 내리지 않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처음에 믿고 세례를 받았을 때, 받을 때 양자의 영을 받은 것이다. 성령님이 임한 것이다라는 해석도 무리가 있습니다. 이러한 교리나 해석을 떠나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의도하셨던 목적의 관점에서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마리아인들이 복음을 믿게 하시되 처음부터 성령을 보내주시지 않은 것은 적어도 두 가지의 목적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첫째, 사도들의 고정관념을 깨기 위함이었습니다. 지난주에 고정관념을 깨뜨린 빌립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은 아직 고정관념으로 편견을 가지고 사마리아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도들이 직접 내려와서 안수할 때에 사마리아 사람들도 성령을 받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게 하심으로 사마리아인도 이방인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이방인도 사랑하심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은 성령의 임재를 의도적으로 지체하셨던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 사마리아 회심자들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으셨던 것은 그 사이에 사도들로 하여금 조사하러 오게 하고 사마리아에 대한 복음, 빌립의 복음을, 복음 전파를 승인하고 공인할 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의 회심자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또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직접 보게 함으로써 그들 또한 유대 신자들과 다를 바 없는 구속, 구속 공동체의 일원임을 인정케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있는 신자들과 사마리아에 있는 신자들이 서로 상관없이 여전히 불편한 관계를 유지해가는 그런 모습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평상시에도 근처에도 안 가던 사마리아인데, 일부러 피해서 가던 사마리아인인데, 사마리아인데 이십오 절에서 기록된 것처럼 사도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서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했다는 데서 그들이 사마리아를 인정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가족으로 여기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졌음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몬이었습니다. 사도들의 안수로 사람들이 성령 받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더욱 놀랐습니다. 더욱 그에게는 새로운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요술로 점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 이제 성령의 능력을 보고 시몬이 더욱 놀라서 압도되었습니다. 그 능력을 보고는 그것이 마치 선악과처럼 보여 시몬은 그 즉석에서 돈을 사도들에게 내밀며 그 능력을 자기에게 팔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능력은 자기가 요술을 부리는데 점을 보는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능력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겉으로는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이었지만 내적으로는 여전히 요술사의 성품, 옛 습성, 옛 사고방식, 옛 삶의 태도를 지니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요술사 시몬의 허무맹랑한 요청을 받은 베드로는 시몬을 질책합니다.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함께 네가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런데 시몬은 질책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베드로는 시몬에게 회개하고 주께 기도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베드로의 이 권면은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그 뉘앙스가 혹시 용서해 주실지도 모른다는 다소 모호한 의미로 읽히지만 우리말 혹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 원문을 보면 바로 앞에 나오는 조건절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앞에 조건절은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면 인데, 진심으로 회개하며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사도들은 원하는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시몬은 사도들에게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할 것이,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회개는 사도들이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도 대신 받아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허무한 요청으로 그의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이렇게 끝맺는 이유는 결론을 말하지 않아도 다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씨비에스 새롭게 하소서에 이십 년 동안 신통방통한 유명 무당이었던 분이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었던 사연을 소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 자신을 포함해서 작은 할머니, 고모, 엄마, 언니, 남동생이 무당이었습니다. 이분은 오랫동안 무속 생활을 했던 산에 있었는데 그곳은 어, 굿도 하고 제자도 가르치고 점도 보고 기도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산에 교회가 하나 있었, 있었습니다.
그 교회를 늘 저주하며 대적 기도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교회의 십자가가 살아있는 듯이 확 밀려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 순간 주저앉아서 살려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이후 자기가 살아왔던 것이 잘못된 거였구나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그때 마음의 평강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나중에 생각해보니 성령님의 임재였습니다. 그때 이분이 한 것은 목숨과도 같은 신주단지를 꺼내와서 바위에 던져서 깨트려버린 것이었습니다. 무속세계에서 신령을 모시는 신주단지를 깬다는 것은 무당으로서는 완전히 끝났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의 말 중에 인상적이었던 게 있었는데, 사회자가 무당을 못하게 되었으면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그 질문의 대답이 이것이었습니다. 무당이었을 때는 기독교 신자들도 찾아와, 찾아올 만큼 그의 점을 볼 정, 찾아와서 그의 점을 볼 정도로 잘 나갔고 좋은 차, 갖고 싶은 것 다 가질 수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받은 후에는 넉넉하지는 않지만 필요한 대로 하나님께서 늘 채워주시고 또 이제는 이 세상에 갖고 싶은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수님만으로도 너무너무 기쁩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요술사 시몬과 아주 대조되는 분입니다. 시몬은 이 큰 기쁨에 이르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돈이면 뭐든 살 수 있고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으며 그래서 돈이면 큰 기쁨에 이를 수 있다고 믿는 제이의 시몬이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다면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피조물이 되었다면서도 자기 중심적인 성품, 그릇된 언행, 이기적인 마음과 욕망을 부둥켜 안고 사는 제이의 시몬이어서는 안 됩니다. 버려야 할 옛 것들을 버리지 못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새로운 생명의 큰 기쁨을 전혀 누리지 못하는 제이의 시몬이어서도 안 됩니다.
시몬처럼 뭔가 신선하고 새로운 말씀, 뭔가 놀라운 능력을 쫓아가다가 이적과 기사, 깜짝 놀라운, 깜짝 놀라는 체험을 쫓아가다가 우상의 길, 불신앙의 길, 이단의 길에 설 수 있습니다. 진리는 신선한 것도 새로운, 새로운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신앙은 그 진리를 가슴으로 받아들여서 우리의 실제 삶을 가꾸며 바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신앙은 우리의 삶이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안에만 있는 큰 기쁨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선물과 같은 선물과 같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큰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드립니다.